인생 조언하는 평범한 인간, 인조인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주식 하시는 분들은 이번주에 정말 기이한 사건을 보셨을 겁니다. 저도 사실 주식 투자하면서 이런 일은 처음 보는데요. 미국의 게임스탑이 쏘아 올린 작은 공이 미사일이 되어 글로벌 주식시장을 말 그대로 폭격을 해버렸죠. 예, 지금 제 계좌도 푸른색으로 물들어 있는데 오늘은 이 게임스탑으로 대변되는 헤지펀드와 개인 투자자 간의 혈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이 상황에서 개인 투자자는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사건을 잠깐 정리를 해볼게요. 조금 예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사실 미국은 공매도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죠. 자, 공매도라 함은 빌 공자를 써서 주식이 없는 상태에서 매도를 한다는 의미입니다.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 이 주식의 가격이 하락할 것을 예측해서 미리 현재 가격으로 매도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다가 가격이 떨어지면 주식을 사서 주식을 빌린 거기 때문에 주식을 되갚고 그 차익을 누리는 거래 형태를 말하죠. 사실 이 공매도는 한국에서야 아직 자리가 정확히 잡지 않고, 그래서 사실 지금 공매도 재개를 언제 할 건지에 대한 얘기도 많잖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활성화된 지 오래되었고 굉장히 큰 그런 사모펀드들, 헤지펀드들이 수익 창출을 위한 수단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 본인이 좋다고 생각하는 종목에 어렵게 투자를 했는데 헤지펀드들이 갑자기 공매도를 쳐버리면 당연히 주가가 말 그대로 떡락을 할 수 있겠죠. 예, 그런 것 때문에 사실 항상 피해를 받는다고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예, 이번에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주식 토론방, 주식 포럼 이런 곳에서 일종의 캠페인이 일어난 거죠. 우리가 헤지펀드들이 공매도를 많이 쳐놓은 주식을 매수해서 그들이 개인들의 힘을 보여주자, 그들이 또 공매도로 인해서 수익을 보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피해를 주는 걸 막아보자 로 시작을 해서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게 됩니다. 네, 게임스탑, 뭐 한국의 씨지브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에이엠씨 같은 영화 관련주, 그다음 블랙베리 뭐 등등 공매도 비중이 높은 종목들로 굉장히 많은 자금이 유입이 돼서 네, 진짜 하루 이틀 만에 몇 배씩 오르게 됐죠. 잘 아시다시피 미국 주식은 상한가 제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더욱 가능한 일이긴 한데, 여러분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건 뭔가요? 자, 이 헤지펀드들이 본인들이 공매도를 쳐놓은 주식의 가격이 올라가면은 당연히 손실을 보겠죠. 그럼 그 손실을 메꾸기 위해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 대형 우량주 이런 것들을 다 던져버립니다. 말 그대로 엄청난 매도를 해버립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그게 지수에는 악영향을 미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 주식 지수들도 금요일만 해도 거의 이 퍼센트 빠졌고요. 그리고 문제는 그 헤지펀드들이 다른 나라에 또 투자를 많이 해놓잖아요. 한국으로 치면은 사실 외국인 비중이 높은 종목들, 네, 금요일에 엄청나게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십 퍼센트 이상 빠진 종목들도 있고요. 그래서 당연히 한국 주식시장, 뭐 옆에 중국, 일본, 동아시아 모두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개인 투자자들의 그런 캠페인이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동안 얼마나 이 헤지펀드들한테 당했으면 예, 그런 일종의 캠페인을 불러일으킬까 싶지만, 근데 이게 장기화되고 계속해서 공매도 비중이 높은 종목의 개인 투자자들이 다 매수를 해버리고 그것에 대한 반대급부로 헤지펀드들이 또 본인들이 원래 가지고 있던 좋은 주식들을 매도를 하게 돼버리면은 이게 주식 전체 주식시장에 좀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다음 주 정도에 미국 정부나 의회에서 관련된 좀 액션을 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그러면 개인 투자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사실 게임스탑을 위주로 한 이번 이벤트로 인해서 지수가 많이 빠진 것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이제 조정이 올 타이밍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길게 보면은 올해 상반기, 뭐 더 길게 보면은 내년 초 정도까지는 계속 주식시장이 좋겠지만 너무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특히 미국 대통령 선거 십일월 이후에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죠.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한번 있을 거라는 예상은 했었는데 게임스톱 사례 때문에 조금 더 그게 빨라지거나 낙폭이 과대해졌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거시를 보는 분들은 이런 얘기들도 합니다. 사실 최근에 미국 연방준비제도 Fed의 그런 코멘트들을 보면 좀 불안한 감이 있다. 자, 금리 인하는 이제 더 이상 하지 않겠다고 했고요. 그리고 자산 매입을 많이 하겠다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했고, 그리고 이제는 테이퍼링 얘기까지 나오죠. 그러니까 자산 매입을 줄인다, 멈춘다. 자, 그렇게 되면은 네, 이제 주식시장에도 당연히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Fed의 이런 스탠스 변화도 주식시장에 조정을 주는 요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사실 올해 주식시장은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펀더멘탈을 잘 봐야 되고요. 이 종목이, 이 기업이 계속해서 성장할 것인가, 올해 계속해서 좋은 영향을 받아서 성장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판단을 정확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작년에 이제 조금 모멘텀 투자라고 하죠. 뭐 펀더멘탈 자체가 좋기보다는 좋은 타이밍, 좋은 트렌드를 타서 주가가 오르는 그런 종목들에 좀 투자를 했었는데 다음 주에 보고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조금 더 안전하고 조금 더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으로 좀 포트폴리오를 다시 구성을 하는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 개인 투자자분들이 겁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번에 오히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조정이 계속되면은 저는 좋은 주식들은 분할 매수를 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건강한 투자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의 한마디입니다. 미국 개인 투자자들이 열받으면 세계 주식시장 전체가 흔들릴 수도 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인조인간이었습니다. 차오!